안녕하세요. 2편입니다. 자, 그 다음 미린의 변신하는 법을 알아볼게요. 진짜 어려워요. 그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얼굴 뒤로 집어넣어요. 그 다음 몸으로 집어넣고 날개 접고 다리 접고 끝. 마지막으로 만타리가 아니라, 자, 만타리는 원래 여기가 펴져 있는데요. 네, 이렇게 집어넣고 이쪽도 집어넣으십니다. 그리고 접고 또 이렇게 접어주십니다. 뒤에는 헐렁헐렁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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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어주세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타가 가장 어렵거든요. 여기 수동으로 이것도 있습니다. 아까 만타리도 수동이었고요. 그러면 먼저 변신하는 법을 배워봅시다. 자, 수동 날개 접고 또 접고 뒷날개 접고 여기 옆날개 접고 옆날개 접고. 저희는 이 요타를 32,000원으로 샀고요. 나머지는 다 16,800원으로 샀습니다. 진짜 비싸요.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 옆날개 접고 날개 접고 집어넣고 또 접고 집어넣고 얼굴 내리고 다리를 쭉, 아이고 아이고, 다리를 쭉 얼굴 내리고 다리 쭉 깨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갑자기 얘네들이 나타났어요. 우리가 모두 리안께 돼버렸어. 어떡하지? 리안은 젤로시아한테 세뇌당해서 사게 됐지 뭐야? 이를 어쩌지? 나도 그런 생각이었어. 나도 리안한테 나가고 싶었어. 어림없다! 따, 따, 따. 내가 리안이다. 어림없다. 사실은 난 자고 있지. 사실은 잠꼬대야. 야! 과연 그런가? 얘들아, 도망쳐! 아, 도망쳐, 도망쳐! 이런, 이 감히 날 메카니멀! 왜 도망가냐? 어? 내 메카니멀인데 내가 소중하게 모은 건데. 그러면 다시 Taming on으로. Taming on! 자, 그러면 이것으로 네, 2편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올게요. 그러면 바이바이가 아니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게다가 메카니멀 가격 아까 소개해드렸죠? 그런데 다른 것도 있긴 있어요. 요거는 거기 아프리카 완구에서 샀고요. 요거는 토이랜드 친구가 준 거. 요거는 토이랜드가 아니라 홈플러스.
얘는 홈플러스, 아니 토이랜드 이렇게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터닝메카드 시즌2 W 나오는 거 아시죠? 네, 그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미래의 테이머가 오는데 그 모습이 나찬하고 똑같거든요. 눈은 초록색이지만. 근데 진짜 궁금합니다. 아직 1편도 안 나왔는데 진짜 궁금합니다. 근데 꼭 보고 싶어요. 그러면 기다려주세요. 근데 점점 점점 터닝메카드가 그래픽스도 싸지고 이런 것도 진짜 싸지거든요. 이제 터닝메카드 시즌2에 나오는 크루기는 먼저 나왔고요. 나머지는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또 터닝메카드가 생산되는 곳은 뭐 아프리카는 아니고 뭐 일본, 중국에는 터닝메카드 카드가 아니라 뭐 이렇게 뭐 종이 같은 거 있거든요. 팽이 같은 거. 근데 메카니멀을 거기다 대면 변신됩니다. 근데 별로 신기하지 않고요. 네, 다음엔 더 재밌는 동영상을 돌아올게요. 그러면 바이바이.